호떡이, 호떡이. 야, 대박아, 호떡이. 호떡이 놀랐잖아. 마음에 들어? 바로 올라가네. 역시, 엄마, 똥스키까지 타면 어떡해. 역시 우리 뚱냥이들을 위한 대형. 오, 오, 너무 마음에 들어? <laughs> 이제 조금, 응? 사이즈에 맞는 거 사줬다. 그지? 맨날 작은 거 사줬는데. 맨날 작은 거 사려고 산 거 아니야. <laughs> 니들이 큰 거야. 지금 특대형이야 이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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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와, 통 좋아? 대박아, 뭐하냐? 아이, 깜짝아 시키. 대박아, 못내미 같아. 대기 중. 놀아달라고. 응? 놀아달라고 대기 중. 나오십시오. 나오십시오. 호떡아, 형아 옆에 가. 올라가도 돼. 응? 호떡아, 형아 옆에 가. 너 뭐하냐? 야, 야, 야. 이거 봐봐. 통아, 통아, 여기 봐봐. 통아.
생각이 뭐니? 3,000원짜리, 응? 다이소 바구니를, 응? 람보르기니로 섞여가지고 그냥. 통아, 이거 마음에 들어? 응? 통아.